안녕하세요. 조경수, 유실수 야생화를 전문으로 하는 더블유가든 더블유농원의 왕가든입니다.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이제 여러가지 식물들 다뤄볼 건데요. 오늘의 테마를 어떻게 뒀냐면, 한 해의 마지막으로 꽃이 피는 나무와 처음으로 꽃이 피는 야생화. 그래서 에리카란 품종이 있는데, 에리카란 품종은 정말 그 해 마지막으로 꽃을 피는 나무라고 할 수가 있을 정도로 꽃이 개화 기간이 늦어요. 십일월에 펴서 거의 십일월부터 일월 달까지 피는 꽃이고, 앵초 중에서 발레리나 앵초, 폴리안나 앵초 같은 경우는 꽃이 야생화 중에서 굉장히 빨리 피는 편에 들어가거든요. 뭐 복수초도 있고 크리스마스 로즈도 있고, 하지만 그 정도로 빨리 같이 거의 비슷한 시기에 개화하는 그런 품종이다 보니까 야생화 중에서는 처음으로 피는 꽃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올해 마지막으로 꽃을 볼 수 있는 나무와 새해 첫 번째로 꽃을 볼 수 있는 야생화를 가지고 오늘의 테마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이 황금 실화백을 이렇게 저 황금 실화백도 넣었는데, 왜 뜬금없이 황금 실화백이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황금 실화백도 사실 가을 겨울에 더 이쁜 것 같아요. 가을 겨울 초봄에 더 이뻐서 이런 황금 실화백의 매력도 좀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오늘 구성을 해봤거든요. 발레리나 앵초, 폴리안나 앵초에 대해서 가려고 합니다. 사실 우리 구독자님들 발레리나 앵초 같은 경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실은 작년까지만 해도 굉장히 많이 비쌌던 식물 중에 하나가 발레리나 앵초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도 사실 올 봄에는 거의 이만 원을 하다 보니까 어우, 이 작은 포트 이만 원인데 이걸 어떻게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면서 사실은 올 봄에도 제가 발레리나 앵초는 판매를 안 했던 그런 식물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가격이 이제 많이 떨어졌어요. 이제 만 원대까지 떨어지다 보니까, 아, 이 정도 가격이면 발레리나 앵초는 충분히 매력 있는 식물이다 해서 저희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요. 그럼 발레리나 앵초 같은 경우는 제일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들이 그런 부분들이에요. 어디다 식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발레리나 앵초 같은 경우 키가 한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내외로 큰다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의 품종들이 이십 센티미터 정도 크기 때문에 정원에 식재할 때도 좀 앞쪽으로 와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너무 키가 크진 않기 때문에 뒤쪽으로 가면 안 되는 식물이고, 배수가 사실은 굉장히 잘 돼야 돼요. 배수가 잘 되는 곳에 심어줘야 이게 발레리나 앵초는 건강하기 때문에 사실은 마사를 좀 많이 섞어주는 그런 땅에 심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마사오고 일반 흙하고 섞어도 되고, 마사오고 좀 상토하고 섞어서 원예용 상토라고 해서 분갈이 흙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것도 마사하고 좀 섞어서 이렇게 심어 주셔도 되고, 그래서 그걸 심어 주실 때도 저희가 항상 배수가 잘 돼야 되는 식물들은 약간 둔덕을 만들어서 심어주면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둔덕을 만들어서 심어주면 물이 고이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훨씬 더 이렇게 건강하게 잘 클 수 있는 식물이고요. 발레리나 앵초가 까다롭다라는 말을 많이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름에 너무 햇볕을 많이 받으면 안 돼요. 겨울에는 햇볕을 많이 받아줘야 되고, 그럼 우리 위치 알잖아요. 우리 저희 구독자님들은 아 그러면 활엽수 밑이네 라고 바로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그래, 활엽수 밑이나 담장 밑에 이렇게 심어줘서 여름에는 담장에 그늘이 가리거나 활엽수 잎에 그늘이 가려지는 곳에 심으시면 좋고, 겨울에는 햇볕을 좀 많이 받을 수 있는 따뜻한 곳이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발레리나 앵초 같은 경우는 내한성 온도가 영하 한 이십삼 도 정도라고 하거든요. 남부지방에서는 사실은 마음 놓고 심으셔도 되는 식물이고, 중부지방에서는 아 이십삼 도면 살짝 애매한데 라고 느끼시는 지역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경기 북부나 강원 같은 경우는 사실 강원도나 경기 북부 지역 같은 데는 차라리 화분에 심는 걸 더 권장을 드리거든요. 화분에 심어서 좀 계절별로 옮겨 다닐 수 있는, 그래서 겨울에는 좀 양지 바른 곳에 나가주고 여름에는 그늘로 좀 들어가주고 하면은 훨씬 더 건강하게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한성 온도가 이십 도에서 이십삼 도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정원에서 애매하다라고 생각되시면 화분에 심어서 꽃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발레리나 앵초 매력이 꽃도 제라늄이랑 비슷하면서도 매력이 어떤 매력이냐면 꽃이 계속 피잖아요. 한번 피기 시작하면 계속 피는데, 그 야생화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렇게 관찰을 유심히 관찰하다 보니까 에키네시아도 그렇고 루드베키아 같은 것들도 그렇고 이렇게 발레리나 앵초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첫 꽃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첫 꽃이 이렇게 올라오고 꽃봉오리가 꽃몽오리가 맺히려고 이렇게 올라오면 사실 그걸 따라고 하면 굉장히 싫거든요. 첫 번째 꽃을 많이 빨리 보고 싶잖아요. 빨리 보고 싶은데 이걸 따주세요 라고 하면 아 그걸 아깝게 어떻게 따줘 라고 하시는데, 그걸 따주면 훨씬 더 풍성한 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올라오는 꽃들을 발레리나 앵초뿐만이 아니라 에키네시아라든가 루드베키아라든가 이렇게 계속 꽃이 피는 식물들 있잖아요. 장미도 마찬가지입니다. 장미까지도 이렇게 계속 사계성이 있는 꽃들은 첫 꽃을 따주면 더 풍부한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레리나 앵초 같은 경우도 이렇게 올라올 때 첫 번째 꽃을 꽃봉, 꽃몽오리가 맺히려고 그럴 때 첫 번째 꽃을 따주세요. 그러면은 오월 달까지 지속적으로 개화를 하는데 더 많은 꽃을 볼 수가 있어요. 더 많은 꽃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첫 꽃은 따주는 게 좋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정원에서 심겨졌을 때 첫 번째 꽃은 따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발레리나 앵초 같은 경우는 병충해 관리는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사실은 봄꽃이나 봄에 일찍 피는 꽃이나 겨울에 이렇게 있는 식물들은 병충해 특별한 약을 안 해도 되는 게, 어떤 병원균들도 겨울에는 활동을 거의 안 하잖아요. 그래서 거의가 없는데 사실은 여름에, 여름에가 문제거든요. 여름에 이게 앵초과 식물들이 많이 녹기도 하고 그래서 그늘에 가까이 들어가 줘야 되는데, 그때는 살균제하고 살충제를 같이 한번 쳐주는 게 좋아요. 그럼 꽃이 지고 난 다음에 여름이 오기 전에, 장마가 오기 전에 살균제와 살충제를 한번 쳐주시는 게 좋다라는 것 기본적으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발레리나 앵초는 꽃을 보기 위해서 어떤 약을 치지 않아도 괜찮지만 장마가 오기 전에는 한번 살균제하고 살충제를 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개화기간이 굉장히 긴 식물 중에 하나예요. 여름에 이렇게 꽃을 피는데 사실 복수초 같은 경우는 개화기간이 짧잖아요. 개화기간이 짧다 보니까 굉장히 아쉬운 부분들이 많은데, 짧은 개화기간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 발레리나 앵초 같은 경우는 많이 개량이 된 그런 케이스이기도 해서 사실 삼월부터 오월 때까지 계속해서 꽃을 볼 수가 있어요. 꽃을 보는데 굉장히 다복하게 많이 꽃을 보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특히 좋아하시는 이유가 정말 이쁜 꽃을 오랫동안 볼 수 있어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럼 한 번에 이렇게 막 꽃이 필 때 몇 개까지 피냐 그러면은 막 열 개, 열다섯 개도 피잖아요. 그렇게 많은 꽃들이 피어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 훨씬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발레리나 앵초를 이렇게 간략하게 소개시켜 드렸는데, 저희가 준비한 열한 가지 품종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가지 품종 일 번부터 들어가 볼게요. 버터컵이죠. 일 번 품종이 버터컵이라는 노란색 꽃이 펴요. 노란색 꽃이 피는데 버터컵 같은 경우는 정말 황금색의 꽃이 핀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정도로 노란색이에요. 노란색에 황금색 꽃이 피는데 겹꽃으로 피잖아요. 그래서 꽃의 형태는 제라늄과 참 많이 닮았다라는 느낌을 가져요. 그래서 뭐 꽃의 형태들은 굉장히 겹꽃으로 화려하게 피는 그런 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번으로는 핑크 샴페인이라는 꽃이 핍니다. 핑크 샴페인 같은 경우는 흰색 같기도 하고 핑크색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색깔 자체가 좀 복색 같은 느낌도 들어요. 그래서 복색이라고 보시면 더 맞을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는 핑크 샴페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삼 번으로는 소프트 핑크. 소프트 핑크 같은 경우는 이게 엣지 부분에 오히려 핑크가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흰색 꽃에서 엣지 부분이 핑크색이 들어가서 굉장히 아름다운 꽃. 그래서 이거 이 꽃도 복색으로 볼 수 있지만 흰색 꽃에 핑크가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 번은 발틱 블루죠. 발틱 블루 같은 경우는 우리 지금 구독자님들도 딱 보시기에 아, 저 꽃 빨리 품절되겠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는 꽃일 거예요. 요즘 유행하는 트렌드이기도 하고 굉장히 이쁜 꽃이기도 하죠. 그래서 발틱 블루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느낌의 꽃이고 발틱해 블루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꽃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은은한 블루가 아닌 진한 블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 번으로는 버건디. 버건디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약간 붉은색의 꽃이죠. 붉은색의 꽃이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굉장히 좋아하시는 그런 꽃이고요. 딥 라일락 같은 경우는 사실 폴리안나 앵초, 발레리나 앵초라기보다는 폴리안나 앵초인데 우리 구독자님들이 보시기에 핑크색과 보라색의 중간 정도 형태인데 겹꽃의 화려함을 그대로 연상시키는 그런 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겹꽃의 화려함을 보시면서 약간 진한 느낌을 보고 싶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칠 번은 리벨리 라일락이라는 품종입니다. 정말 리벨리 라일락도 보면 굉장히 화려하잖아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보시기에도 아, 꽃이 저렇게 화려할 수도 있구나. 테두리하고 안에하고 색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퍼플과 보라의 중간 형태가 테두리를 감싸주고 있고 흰색이 안에 이렇게 감싸주고 있어서 겹으로 피는 그런 꽃이라서 굉장히 화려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블루 샴페인입니다. 블루 샴페인 같은 경우도 우리 구독자님들 요즘 블루 느낌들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발틱 블루하고는 느낌이 조금 다르죠. 발틱 블루가 좀 더 진하다고 하면 블루 샴페인은 좀 더 연한 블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구 번은 핑크 아이스입니다. 핑크 아이스 같은 경우는 얼음의 차가움이, 차가움에 핑크색이 들어있는 듯한 느낌. 그래서 핑크색의 느낌과 흰색의 느낌인데 사실은 좀 얼음에 가까운, 그래서 아이스라는 단어가 들어간 게 약간 차가운 듯한 느낌의 핑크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십 번으로는 레몬 시폰입니다. 레몬 시폰 같은 경우는, 시폰 같은 경우가 어떤 레이스 이런 것들을 많이 의미하는데, 그 약간 레몬색의 상큼하면서도 그 화려한 그런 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레몬색의 상큼함과 시폰의 우아함을 볼 수 있는 그런 꽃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십일 번으로는 넥타린입니다. 넥타린 같은 경우는 꼭 목단의 금각과도 비슷한 느낌이 들거든요. 목단의 금각도 저런 형태랑 비슷한 형태의 목단이 피는데, 넥타린도 금각 같은 화려함을 가지고 있으면, 있는 그런 꽃이라서 제가 봤을 때 사실 수량도 많지 않아서 금방 품절될 것 같은데요. 노란색과 붉은색의 혼합이어서 복색이어서 굉장히 드문 것 같아요. 보통 복색하면 흰색과 무슨 색, 흰색과 무슨 색이 많은데 넥타린 같은 경우는 노란색과 붉은색의 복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훨씬 더 화려함을 강조한 그런 꽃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열한 가지 발레리나 앵초와 폴리아나 앵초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품종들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정원에 바로 심어도 되냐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앵초과 같은 경우는 정원에 심어도 영하 이십삼 도 정도 월동 온도가 되니까 심어도 괜찮지만, 지금 아직은 사실은 남부지방에서는 심어도 괜찮을 것 같고, 중부지방에서는 왕개라든가 이런 걸로 보온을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보온을 많이 해주시고 양지 바른 곳, 햇볕이 드는 곳에 식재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좀 아까 경기 북부라든가 좀 추운 지방에서는 화분에 심어서 베란다에 놓고 보시거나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경기 북부나 강원도에서는 바로 노지에 심으면 뿌리가 아직 활착이 안 난 상태이기 때문에 월동이 힘드니까 경기 북부라든가 강원도는 화분에 심어 주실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할 부분은 신품종이라고 해도 될 것 같거든요. 에리카라는 품종입니다. 에리카 레드, 핑크, 화이트 세 가지 품종이 돼, 준비되어 있는데요. 에리카 같은 경우는 사실 진달래과 식물이다 보니까 꽃이 굉장히 많이 피는 종류 중에 하나예요. 꽃이 그냥 그 가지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꽃이 피죠. 전체적으로 꽃이 피는데 지금 보시면 꽃알들이 하나하나 다 물려 있어요. 꽃알들이 하나하나 다 물려 있고, 이 에리카 같은 경우는 사실 내한성 온도가 한 이십삼 도 정도, 이십삼 도에서 이십오 도 정도 되는 그런 품종인데, 그 여러 가지 품종들이 있어요. 에리카 같은 경우도 십이 도 정도, 내한성 온도가 영하 십이 도 정도 되는 품종이 있고 이십삼 도 정도도 되는 품종이 있는데, 애매한 부분이 약간 있긴 한데 구글링을 통해서 이렇게 많이 알아봤는데, 하다 보니까 한 이십삼 도 정도 되는 폴리티카 계열의 그 에리카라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은 저희들도 조금 더 검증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내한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검증을 한 번 더 겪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남부지방에서는 월동이 되는 것 같고, 중부지방에서는 사실 월동력을 장담할 수는 아직 없어요. 중부지방에서 월동이 된다라고 자신 있게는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우리 남부지방에서는 월동이 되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한번 남부지방에서는 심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의 마지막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게 엄청난 메리트잖아요. 꽃이 지금 없는 시기, 십일월에 꽃을 핀다라는 것 자체는 우리 구독자님들 정원에서도 행복일 것 같아요. 사실은 내가 심어보고 이 심어서 이 꽃들이 십일월에 내 정원에서 핀다라고 하면 정말 엄청난 행복감이 오는 꽃이죠. 사실 십일월, 십이월, 일월에 꽃을 볼 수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행복한데, 그게 정원에서 핀다라고 하면 더 행복할 것 같습니다. 사실 음성에서 노지 월동이 된다라고 하면 사실 전국에서 노지 월동이 된다라고 할 정도로 음성이 백두대간에 있는 사-, 산악지대여서 굉장히 내한성 온도로도 굉장히 추운 지역으로 들어가요. 추운 지역으로 들어가서 저희들이 한번 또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남부지방에서는 테스트 없이 심으셔도 되니까 걱정하지 않고 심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품종이 만약에 이십삼 도까지 월동이 된다라고 하면 정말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그렇지만 올해는 사실은 바로 밖으로 내다, 밖에서 심으면 안 되는 게, 올해는 이렇게 꽃대들이 물었어요. 보시면 여기 꽃대들이 다 물고 있어서 지금 당장 밖에 심으시면 안 됩니다. 화분에서 꽃을 보시고 그 십이월, 일월까지 꽃을 보시고 옮겨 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남부지방에서는, 음, 화분에서 이렇게 꽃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베란다에서 꽃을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도 싶어요. 그리고 봄에 정원에 옮겨 심어서 한번 키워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저희는 테스트를 위해서 이 식물이 꽃을 보기 위한 게 아니라 이 식물이 월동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저희는 심는 거라 꽃하고 관계없이 저희는 정원에 심어 볼 거거든요. 정원에 심어서 저희들이 테스트를 해볼 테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은 그런 모험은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는 겨울에 꽃을 보시고 봄에 옮겨 심으면 좋을 것 같고, 저희들이 테스트란 결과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월이나 삼월 달에 이 에리카라는 품종이 월동이 됐습니다, 월동이 안 됐습니다를 말씀을 드릴 거니까 우리 구독자님 정원에서 걱정하지 마시고 올해는 베란다에서 꽃을 보시고 식재는 내년 삼월 달에 정원에 해주실 것을 부탁드릴게요. 근데 십일월부터 이월 달까지 꽃이 피는데 에리카 같은 경우는 키가 작게 큽니다. 키가 크지 않아요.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내외로 크는 그런 수종이다 보니까 정원의 앞쪽에 심어주시면 좋습니다. 정원의 앞쪽에 심어주시면 좋고 너무 뒤쪽으로 가면 안 돼요. 저희가 지금 의심스러운 건 내한성 온도가 사실은 의심스러운 거지, 이 꽃 자체는 굉장히 이쁘고 화려하다라는 건 저희가 검증된 꽃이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정원에서 아름다움을 마음껏 뽐내는 그런 꽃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수량은 많지는 않습니다. <laughs> 수량은 많, 저희들도 테스트용이다 보니까 우리 피디님이 수량 많냐고 물어보는데 그 테스트 버전이다 보니까 많이는 못 가져왔어요. 많이는 못 가져오고 수량은 많지 않은데 내 정원에서 사실은 십일월에 꽃을 바라, 보길 바라면서 저희들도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 구독자님 정원에서 에리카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품종이 어떤 게 있냐면 레드라는 품종이 있어요. 레드라는 품종도 사실은 그 완전히 붉은색이냐 아니면 핑크색 찐핑크냐라는 논란은 사실이 있어요. 그래서 찐, 찐핑크와 레드의 중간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찐핑크와 레드의 중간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레드 같은 경우는 약간 붉, 붉음이 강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냥 핑크가 있어요. 핑크는 연핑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연핑크라고 보아서 내 정원에서 연하게 피는 핑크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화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흰색의 꽃이 피는 거죠. 흰색의 꽃이 피는 거라서 우리 구독자님 정원에서 흰색으로 십일월부터 십이월 흰색이 꽃이 피면 사실 눈과도 잘 어울려서 굉장히 화려하고 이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화이트, 핑크, 레드 세 가지 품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꽃을 심을 때는 어떻게 심냐? 이 에리카 같은 경우도 사실은 배수가 잘 되고 여름에 시원해야 된대요. 여름에 시원해야 돼서 그 반양지 정도에 심으시면 좋거든요. 에리카 같은 경우는 반양지 정도에 심으시면 좋은 꽃이라서, 좋은 나무라서 반양지 정도에 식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수국보다는 좀 더 양지에 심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수국보다는 좀 더 양지에 심고 우리 구독자님 정원에서 배수가 잘 되는 토양, 그러니까 얘들도 둔덕을 살짝 좀 만들어 줘야 돼요. 그리고 통풍이 잘 되면 훨씬 더 건강합니다. 모든 식물들은 사실은 저희가 통풍, 통풍, 통풍 계속 강조를 하는데, 모든 식물들은 통풍이 잘 될수록 사실은 더 건강해요. 통풍이 잘 돼야 되면 사실 식재 간격을 적당하게 유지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식재 간격으로는 에리카 같은 경우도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식재 간격을 주시면 훨씬 더 이쁘고요. 근데 좀 더 화려하게 보고 싶다라고 하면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식재 간격을 해주시면 훨씬 더 화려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물의 건강함과 화려함 중간 형태라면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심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리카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을 마쳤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황금 실화백을 좀 준비했거든요. 황금 실화백을 준비했는데, 황금 실화백 같은 경우는 사실 내한성 온도가 이십삼 도에서 이십팔 도 정도 이렇게 내한성 온도가 되는데, 지금까지는 사실은 중부지방이라든가 이런 데 많이 안 올라왔어요. 내한성 온도가 이십삼에서 이십팔 도 정도 되는데, 사실은 남부지방에서는 조경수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었는데 중부지방에서는 잘 안 썼더라고요. 잘 안 써서 중부지방에서는 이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는 그런 식물인데, 그 황금색에 이렇게 물드는 것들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하우스 안에 있어서 좀 황금색이 약간 물이 덜 들었지만 가을 겨울이 가면 황금색이 훨씬 더 강해지는 것 같아요. 가을 겨울이 가면 황금색이 훨씬 더 강해지고, 그 다음에 실화백이라고 해서 실이 여기서 실처럼 내려오는 황금색들이 있어요. 그게 엄청난 매력인데, 이제 아직은 얘는 어리다 보니까 아직 실들은 안 내려와 있지만 겨울이 되면 실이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황금실이 내려옵니다. 그걸 보면은 엄청난 매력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도 올해 그 성, 큰 나무들을 많이 팔았어요. 저희가 큰 나무들을 팔았을 때 사실 품절이 될 정도로 세 번 정도 품절이 돼서 계속 재입고 재입고 재입고가 됐을 정도로 큰 나무들이 인기가 좋았는데, 그 대신 가격이 굉장히 비쌌거든요. 가격이 굉장히 비쌌는데 이번에는 조그마한 묘목으로 해서 가격을 좀 저렴하게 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묘목 같은 경우는 심어 놓으시면 정말 내 반려식물로 키워도 괜찮은 그런 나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황금 실화백을 한번 심어 보시면 집에 어차피 우리들이 그 황금 실화백을 심었을 때 정말 측백나무들이 많잖아요. 측백나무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황금 실화백의 매력은 또 다른 매력이 있더라고요. 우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맛. 그래서 내 정원에 정말 아, 저 나무 굉장히 우아한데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나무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한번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앵초과의 식물들은 겨울에 휴면을 하는 게 아니라 여름에 휴, 여름에 휴면을 하기 때문에 월동은 좀 강한 편인데 그 나라별로 조금씩 온도 차이가 있거든요. 근데 앵초과 식물 같은 경우는 한 이십삼 도 정도, 내한성 온도가 이십삼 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이벤트를 할까 말까 많이 망설였어요. 오늘은 에리카 세 품종을 하나씩 드릴게요. 핑크, 화이트, 레드 이렇게 하나씩 드릴 건데, 그러면 에리카로 삼행시를 지어보는 게 좋겠죠. 에리카로 삼행시를 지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보통 삼행시 하면은 막 이렇게 하는데 될 수 있으면 식물과 관련된 삼행시였으면 좋겠어요. 근데 우리가 두음 법칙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용인해주고, 에, 리, 리자 같은 경우는 이로도 이렇게 발음할 수 있으니까 융통성을 발휘해서 리자를 이자로 해서 삼행시를 지어주셔도 괜찮습니다. 동영상으로도 올리거든요. 여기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세 분을 추첨해서 에리카 삼 종을 또 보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사실은 다음 주부터는 라이브를 다음 주에 한 주를 쉬려고 해요. 다음 주 한 주는 라이브를 저희가 못하는 게, 저희가 이제 리뉴얼을 새로 하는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또 농장 방문들을 다니거든요. 다음 주 한 주간은 우리 구독자님들과 만나는 라이브는 한 주 쉬고, 다음 주 금요일 십이월 이십이일 그때 다시 라이브가 진행이 되니까 라이브가 한 주 쉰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이제 저희가 이제 지금까지는 판매 영상 쪽으로 이렇게 라이브를 많이 했는데, 이제 그 아마 겨울이 되고 그러면은 저희가 판매 영상도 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이 정원에서 나무를 키우고 했던 것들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 수국에 대해서도 저희가 집중 분석을 해서 같이 얘기해 보는 시간도 있었으면 좋겠고요. 장미에 대해서도 집중적으로 얘기해 보는 시간들도 있었으면 좋겠고, 야생화에 대해서도 우리 구독자님들과 어떤 야생화들이 좋고 어떤 야생화들을 키우면 좋고 어떤 식으로 키우면 좋은지 한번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겨울에는 판매 영상도 많이 올라가지만 그 식물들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거 참고해서 다음에는 어떤 식물에 대해서 우리가 라이브에서 한번 이야기해 봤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을 한번 짜볼게요. 그러니까 댓글로 어, 장미에 대해서 다뤄주세요, 수국에 대해서 다뤄주세요, 아니면 야생화에 대해서 다뤄주세요, 이렇게 댓글들을 남겨주시면 저희들이 그걸 참고해서 순차적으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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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구독자님들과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정원에서 이제는 마무리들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날씨가 이제 환절기 접어들었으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고 항상 행복한 가드닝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저희가 다음 주 한 주 쉬고 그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